할렐루야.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 경건의 일상을 살아가고자 하시는 우리 큰믿음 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사 장 이십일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맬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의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민수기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보내는 여정을 다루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조직되고 또 이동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처럼 조직하시고 성막을 중심으로 생활하도록 명령하셨는데요. 그것이 오늘 본문의 앞에 장들에서 다루었던 내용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심으로 두고 진을 쳤던 회막, 곧 하나님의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건물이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이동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세우셔서 전쟁을 담당하게 하셨는데요. 그 지파들 가운데 예외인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레위 지파였죠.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 이 레위 지파는 전쟁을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적으로 헌신되도록 특별히 지정된 지파였습니다. 레위 지파는 총 세 개의 계열로 나뉘게 되는데요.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이 바로 그들이었죠. 그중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에게 맡겨진 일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이들에게 맡겨진 일들은 어떤 일들이었을까요? 먼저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함께 봅시다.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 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아멘. 일단 이 게르손 자손들이 맡은 성막의 휘장, 회막, 덮개, 회막 휘장, 뭐 문, 줄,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이 게르손 자손들에게 맡겨진 일들이었죠. 자, 그리고 삼십일 절 이하 말씀을 보면요, 므라리 자손들이 해야 할 일도 나와 있는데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아멘.
자, 이 므라리 자손들이 맡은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아, 장막에 있는 기둥들이나 또 그 받침들, 또 널빤지 뭐 이런 것들을 운반하는 일이었죠. 이들은 성막이 이동할 때마다 휘장과 덮개를 걷어내고 또 무거운 기둥과 널빤지를 운반하는 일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들이 해야 하는 이 내용에 들으면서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이 사람들 맡은 게 그냥 짐 아닌가, 그냥 짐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도 이 레위 지파의 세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들은 성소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를 다룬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긴 한데요. 어, 사실 이들이 맡은 게 이제 좋게 말해서 성막, 이 성물을 담당하는 것이지 그냥 막말로 말하면 짐꾼인 것입니다. 이들이 광야길을 며칠에 한번 이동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동할 때마다 이 모든 성막의 재료들을 다 철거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 같이 이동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도착하면 또 다시 그 성막을 막 설치하고 또 이동하다 보면은 또 성막을 해체해서 나르고 또 설치하고, 이거 그냥 말 그대로 노가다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레위인들 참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성막과 관련된 모든 짐을 담당하여 운반하고 나르는 이러한 모든 일들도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세우는 중요한 사역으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게르손 자손들과 이 므라리 자손들이 없었다면 성막이 제대로 설 수 없었을 것이고, 또 성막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들이 맡은 역할이 비록 좀 대단해 보이지 않고 또 힘들어 보이기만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역할을 통해서 이 성막을 세워나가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록 하셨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과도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에는 별로 중요해 보이지도 않고 또 힘들게만 느껴지는 일들도 많이 있죠. 때로는 사람들이 보지 않는 그런 곳에서 일하면서 내가 맡은 이 일이 정말 중요한 일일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한 부분도 소홀히 여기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흘리는 땀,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보이지 않는 헌신과 섬김을 통해서 주님은 교회를 세워나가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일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의 그 작은 헌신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또 반드시 갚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이 크든지 작든지 잘 보이든 보이지 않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으로 여기고 그 일들 기쁨으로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같이 일을 하다가 보면 또 불평이 생길 수가 있겠죠. 뭔가 공평하지 못하다고 느껴질 때 그런 불평이 더욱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이 레위 자손들에게 맡겨진 일들이 서로 좀 비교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비교해 보면 게르손 자손들보다는 므라리 자손들이 맡은 기구들이 더 힘들고 무겁고 그런 것들이었죠. 이 게르손 자손들은 주로 휘장과 덮개 같은 그런 천을 나르는 반면에 므라리 자손들은 어떤 걸 합니까? 기둥이라든지 널판지라든지 받침대 같은 이런 무겁고 단단한 구조물을 옮기는 일을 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마다 이 므라리 자손들은 가장 힘든 짐을 지고 걸어야 했을 것입니다. 혹시 이들 가운데 아, 왜 우리만 이렇게 무거운 걸 감당해야 되지? 이런 불만을 가진 사람은 없었을까요? 다른 지파들은 전쟁을 준비하고 또 고핫 자손은 성소 안에 거룩한 물건 같은 것들을 나르는데 왜 자신들은 이렇게 매번 무거운 짐을 들고 나르는 수고로운 일을 해야 했는가? 이런 의심을 가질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각 자손에게 자신들에게 맞는 정확한 역할과 규칙들을 주셨습니다. 누군가는 이 일을 감당해야 했다는 것이죠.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성막은 제대로 세워질 수 없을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누군가를 지정하여 그 일을 맡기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왜 나만 이런 짐을 져야 하지? 왜 나만 이런 힘든 짐을 져야 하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뭔가 내가 늘 희생해야 되는 그런 일을 맡게 될 때, 또 직장에서 손해를 보면서도 내가 그 일을 묵묵히 감당해야만 할 때, 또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헌신을 요구받게 될 때 뭔가 그런 억울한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짐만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짊어진 그 짐을 통해서 우리를 한층 더 다듬고 성장시켜 나간다고 하는 사실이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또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내가 감당해야 될 짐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를 신뢰하신다고 하는 증거가 될 수가 있겠죠. 내가 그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만큼 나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맡은 짐이 무겁다고 느껴질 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고 계시는구나. 나를 더 깊이, 나를 더 많이 사용하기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맡겨진 그 짐을 매게 될 때에 우리는 그것이 단순한 짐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또 내가 그 기쁜 마음으로 그 짐을 기꺼이 지기로 결심할 때 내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기쁨과 보람을 느끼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짐은 무엇인가요? 오늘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맡겨진 그 짐을 기쁨으로 지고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감당해야 할 짐들이 때로는 버겁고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지만 그 짐도 곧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맡은 일들이 비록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심을 믿으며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감당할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며 지칠 때마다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맡겨주신 사명을 감사함으로 감당하며 우리의 짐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